자, 일단 이십구 번. 그냥 너네가 그냥 접근했을 법한 풀이로 갑니다. 그래서 문제를 처음 봤을 때 너네가 그냥 스타트 되는 풀이로 한번 가볼게. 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 길이가 일짜리 원이 A라는 점이 있어. 자, 그러니까 이렇게 얘가 원점이 있는데 그냥 좀 크게 그리자. 자, 이렇게 있고 원점이고 반지름 값이 얘가 일짜리 얘가 원이 있고 A점 여기 살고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가 삼짜리 얘가 원이 이렇게 있고 거기 위에는 B점들이 내가 살고 있다. 반지름 길이 삼짜리입니다. 알겠죠? 중심 공유하고 있어요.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점 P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는데 점 P가 첫 번째 가를 보니까 얘가 오비 벡터 내적에 그 다음에 오피 벡터. 자, 이것을 삼에 오에이에 그 다음에 내적 그 다음에 오피 벡터 이렇게 썼거든. 자, 가조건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잖아. 자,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자, 단순하게 생각하자. 자, 이놈 오비 벡터 그냥 크기에다가 그 다음에 곱하기 오피 벡터 크기에다가 곱하기 코사인에 내가 알파로 쓰고, 자, 이것을 그냥 바로 내적 정의 쓰는 거죠, 그냥. 자, 이것이 같다. 자, 얘는 절, 얘는 세 배의 내가 오에이 벡터 크기에 그 다음에 오비 벡터 크기를 곱해버리고 그 다음에 코사인에 내가 각을 딴 걸 써야지, 베타. 이렇게. 근데 여기서 알파 베타 의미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 알파랑 얘가 지금 베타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네가 알고 있는 요 두 벡터가 이루는 각, 얘 두 벡터가 이루는 각 이렇게 있을 거지, 그치? 두 개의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알파고 얘는 베타다, 이 얘기 알겠어? 두 벡터 이루는 각의 크기 알파 베타. 자, 근데 양변에 똑같이 얘가 지금 보니까 버려지는 게 O, O에 오피, 자, 오피, 오피, 오피 두 개 그냥 길이니까 없어지지, 그쵸? 오피는 뭔지 모르지만 똑같은 길이니까 없어지고, 이 오비는 길이가 얼마 나오냐? 이거 삼이지, 그치? 항상 삼이거든? 근데 얘가 사 배의 오에이도 지금 뭐가 나온다? 항상 삼인 게 얘가 일이니까 삼 곱하면 삼이지. 그러니까 이것도 꺼져, 이것도 꺼져. 이렇게 둘 다 꺼져, 꺼져 해주면 되고. 자, 그러면 있잖아. 코사인의 알파랑 코사인의 베타가 똑같다 이렇게 주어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P의 위치는 어디 있을 거냐면은, 자, 이제 여기 가조건 해석을 잘해야 돼. 그림으로 봤을 때, 자, 내가 나타나는 오에이, 오에이 벡터가 뭐 대충 이쯤 있다 치고 오비 벡터 이렇게 이쯤 있다 치자. 그냥 대충 랜덤하게. 랜덤하게 한번 보시고, 자, 그때 P는 어디 써야 되냐면은 이들의 벡터 이루는 각의 크기가 똑같은 지역에 있어야 되니까 얘가 뭐 P가 이거 각이, 이 각이 알파 베타 똑같이 내가 가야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랬을 때 P는 어디 찍힐지 몰라. 오피는 여기 쓸 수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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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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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 다 있을 수 있어. 알겠죠? 어. 자, P가 어디 찍힐지 몰라요. 자, 자, P는 어쨌든 뭐냐? 이렇게 쓸게. 점 P는 오에이랑 오비 벡터에 내가 각 이 등분선에 있다라고 얘기해. 일단 여기까지 해석 가능. 자, 가조건은. 노랑이로 이렇게 표시해줘. 자, 이것도 에이비가 바뀌면 이거 P 위치도 바뀌지 않습니까? 나도 딱 이걸 일 번 해석하고 난 다음에 아씨, 아씨 이렇게 욕 나오거든요. 아, 이거 쉽지 않은데 하면서 나 조건을 봤지. 자, 나 조건을 딱 봤을 때 별의별 생각들을 다 했다 진짜. 자, 피에이의 절대값 얘가 제곱이고 그 다음에 피비의 내가 절대값이 얘가 제곱이고 그게 얘가 이십으로 얘가 준 거야. 자, 이십. 자, 그러면 이거를 해석하기가 겁난 이유가 뭐냐면 이런 게 고정돼 있었으면 그나마 P점 찍고 P고 대충 찍은 다음에 내가 이거 거리, 뭐 P가 만약에 재수없게 여기 있었으면은 이거 거리 제곱, 이거 거리 제곱 한 다음에 더한 게 이십이다 해서 P의 위치를 대략 파악해 볼 건데 이것도 편해. 얘도 어디 있는지 몰라. 이거 거리 재는 것도 빡세잖아, 그치? 이거 어떻게 자대고 할래? 이거 자대고? 자대고 어떻게 길이를 재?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이걸 가지고 점 P를 해석하기는 조금 많이 불편했어요. 일단은 여기서 약간 물음표가 이제 나왔지. 그러면서 생각을 한 게 뭐였냐면은 하, 이거 성분 쓸까? 이제 잘 들어. 이거 성분화 시켜서 갈까? 이 생각을 했었거든. 성분화 시킨다는 건 뭔데? 이놈의 모양들을, 이 점들을 내가 다 좌표화 시키는 거야. 그럼 얘가 뭐 이렇게 Y축 나오고 여기 X축 나와버리고 얘 원, 원의 방정식 만들고 원 방정식 만들고 위에 점 찍고 위에 점 찍고 막 계산하면 되는데 이 점도 이 점도 미지수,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얘가 A, B면 여기 뭐 C, D가 나올 거니까 미지수가 너무 폭발적으로 또 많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거지, 그쵸? 나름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것도 약간 물음표. 자, 일단 여기에서 물음표 들어갔어. 자, 이거 물음표 들어갔고 할까 말까 그냥 고민한 거야. 내가 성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씨 모르겠다 하면서 있잖아, 여기 마지막 조건을 봤어요. 여기. 자, 이거 최소값 M이라고 주셨고 그때 요 타이밍에 내가 오피 벡터에 내가 크기 값을 K라고 준 거고요. 자, M 더하기 M제곱 갖고 가세요. 자, 최소값이 나올 때 그때 P 위치 설정한 다음에 요거까지 계산하라네. 자, 그럼 이제 벡터 내적이거든요. 이제 여기 내적 부분. 자, 이거 위에 거 해석 못했는데 내적을 할 수 있겠니? 자, 물론 어딘가 있잖아 P가 있으면서 내가 피비랑 피에이를 내가 날려서 내적 계산의 최소값을 구하는데 역시나 이거 길이 변동, 요거 길이 변동, 각도 변동. 스타트 자체를 못 걸어. 알겠어? 어, 스타트를 못해. 자, 그럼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 잘 들어요. 자, 마지막 남은 카드가 뭐냐면은 쪼개기. 쪼개기 생각밖에 없어. 얘네들의 시점을 다 어디로 바꿔? 원점으로 바꿔서 푸는 방법밖에 없어. 자, 이거는 이베에서 해설지를 본다거나 다른 너네 아까 해설지를 보니까 시점 원점으로 있잖아. 얘 오피 다시 피에이잖아. 피에이면은 오에이 마이너스 오피, 오비 마이너스 오피, 뭐 얘도 오에이 마이너스 오피, 얘도 오비 마이너스 오피 이렇게 해서 그냥 연산시켜서 그냥 계산을 하고 있긴 하거든. 이거는 그래서 너네가 한번 답지를 보시는데, 이건 답지 보시는데 실은 나는 이렇게 접근하려고 하다가 그냥 딱 느낌이 알잖아. 이것이 다 하기는 귀찮다는 생각이 딱 들긴 해. 귀찮다. 귀찮아. 그래서 아 이거 설마 이거 이거 귀찮게 해야 되나? 뭐 그럴 수 있다 쳐. 평가원이니까. 계산이 내가 더럽다고 그랬었잖아. 그럴 수 있는데 이거 얘기를 안 한 게 뭐냐면은 너네가 그냥 일반 삼 점짜리 있죠. 삼 점짜리 그냥 기출문제, 모의고사 기출문제 중에 이런 게 있어. 자, 뭐 A 내적 B가 나오고 그게 뭐 얼마다, 뭐 얼마다. 그리고 얘가 A 더하기 뭐 B에 얘가 제곱이 돼 있어. 이거 크기 제곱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어. 그때 뭐 절대값 뭐 A는 뭐 얼마다, 그 다음 절대값 B는 뭐 얼마다, 뭐 이딴 조건이 나오면 내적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걸 전개해서 A 벡터 크기 제곱에 그 다음 B 벡터 크기 제곱에 더하기 두 배의 A 내적 B로 내가 계산해주면 이러면 모양이 생겨 안 생겨? 생기지, 그치? 물론 이게 마이너스여도 돼, 안 돼? 이게 마이너스여도 괜찮지, 그쵸? 맞아요? 자, 나는 실은 있잖아, 이렇게 이거 생각을 했거든? 요 개념을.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게 내적이거든요. 시점 P로 돼 있고 얘도 시점 P로 돼 있는 내적과 지금 뭔가 절대값에 내가 크기 제곱에 더하기가 있잖아. 그치? 맞아? 그런 생각을 두 가지로 해볼 수 있는데 얘가 피에이랑 그 다음에 피비에 내가 크기를, 아이고 뭐야 이거 벡터를 두 개 더한 것의 절대값 제곱으로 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것을 내가 어떻게 빼는 방법도 있거든. 어쨌든 이거 계산 한번 해볼까? 얘들아 봐봐. 자, 이거는 그러면 피에이에 내가 절대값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피비에 내가 절대값 제곱이 되고 두 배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 P의 A 내적 그 다음 피비로 갈 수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접근했어 나는 문제 풀 때. 이런 생각들을 막 하다가 이것까지 간 거야. 이것도 만약에 아니었으면 답 없으면 이걸로 갔어요. 알겠죠? 어. 이거 위에, 위아래 똑같은 모양을 보고 판단. 자, 그러면 네가 구하는 이쪽의 최소값을 네가 M이라고 내가 잡아주자. 너 M이야. 이엠 쓰자. 자, 뿔마 쓸 거야. 일단은 잠깐 뿔마 냅두고. 자, 이거 앞에 거는 얘가 뭐 나왔어? 이십 나왔지, 그쵸? 이십이래. 그럼 너 이십 그냥 써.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우리가 볼 건데 피에이 더하기 피비라고 했을 때 합친 거랑 뺀 게 있는데 뭐가 유리할지 판단해 본 거야. 뭐가 유리할까? 뭘로 가는 게 유리할까 생각해 봤는데 P가 어딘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피비랑 그 다음 피에이로 내가 이렇게 정의를 내려버리면은 이거 합치면 이거 제 사이 꼭지점 찍어줘야 되잖아, 그치? 아니 내분 벡터화 시키더라도 있잖아. 이렇게 나누고 이거 중간 찍어줘야 되는데 이 표현을 하기가 불편하더라고, 알겠어? 더할 때. 그래서 뭘 갔냐면은 자, 일단 더하기가 불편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가지고 나는 얘를 빼기로 접근을 했어요, 알겠어? 빼기로 접근하면은 시점이 같았을 때 내가 얘 피에이, 피비 벡터의 차는 B 내가 A의 절대값 제곱 아니냐? 그러면 에이비 거리가 되는 거지, 그쵸? 두 점 사이 거리야. 그러니까 P라는 놈이 등장하지 않고 이제는 P 무시하고 그냥 A랑 B의 위치를 네가 막 움직일 거 아니야. A 올라가고 뭐 B도 이렇게 돌아갈 거 아니야, 그치? 그놈의 거리에 내가 뭘 생각하면 되냐? 최대 아니면 최소를 생각하면 되는데 내가 구하는 요 놈의 M값이 small m 얘가 최소였으면 이 집에다가 최소값을 빼잖아? 그럼 전체 이 거리는 뭐가 되냐면 이거 최대가 나와. 이거 최대. 이거 최대가 나와야지. 에이비 거리가 최대가 될 때. 그럼 그림 그려볼게요. 자, 야, 이거 잠깐 지워버리고. 자, 얘가 중심이야. 자, 너 이렇게 그냥 대충 긋자, 이렇게. 자, 어, 에이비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A를 어디다 놓으면 될까? A를 한 요쯤 놨다 치면은 B는 어디 써야 돼? 여기 써야지 제일 멀리 떨어져 있지, 그쵸? 뭐 이렇게 돼요. 자, 근데 각각의 반지름의 값이 이놈은 이게 삼이었고요. 여기가 일이었으니까 에이비 거리가 사가 되고, 그러면 이걸 제곱한 거였으니까 이게 제곱값은 십육이 되겠지, 그쵸? 그럼 여기서 small m 값이 나오는데 그 m 값이 얼마 나오냐면은 이냐? 이 나오네. 자, m을 일단 잡았습니다. 근데 요즘에 또 문제 보니까 얘네들이 하나만 구하는 게 아니고 또 두 개씩 구하게 만들어놨더라. 삼십 번도 그렇고. 자, M 구하고 끝나는 게 아니었어. 자, 그때 오피 거리도 재야 되거든요. 오피 거리, 오피 거리. 그럼 일단 얘가 원점이잖아, 그치? 이게 원점인데 P는 그럼 어디 있을 거야 물어보시면은 처음에 요거 P값 위치 정의했던 거 있었지. 오에이랑 오비 벡터의 각 이등분선에 P가 있다. 그러면 이쪽으로 벌어지고 있는 게, 이쪽으로 가는 게 얘가 오에이 벡터고 이쪽으로 가고 있는 게 이게 오비 벡터면, 야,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찍 찢어지고 있으면 두 개 이루는 각이 지금 백팔십 도잖아, 그치? 그럼 딱 그게 딱 중간 지점이 어디가 돼? 구십 도 수직이 되는 지점이지. 맞아? 이 라인 안에 뭐가 있다? P가 있어야 되는 거지. 이 각과 이 각을 정확하게 절반씩 쪼개고 있는 거잖아. 따라오세요, 여기까지. 그럼 P는 어딨냐? 자, P 어딘가 있다 치자. 어딘지 나도 몰라. 어딘가 있어. 자, P가 있을 거고, 자, 여기 구십 도. 이 빨간 거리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 오피 거리.
저 가기 궁금한데.
원의 중심 오피아.
왜냐면 지금 여기서 오피였거든요. 이게 점 오피 벡터랑 오, 오피 벡터는 얘에 이루는 각이 얘에 이루는 각이랑 서로 각 이등분 돼 있다고. 그러니까 오피 벡터가 얘네 둘이 오에이랑 오비 벡터 이루는 여기 각이 이등분으로 얘가 가는 놈이잖아. 시점 똑같잖아. 그치? 오로. 그쵸? 어, 여기 처음에 이거 써놨어. 어, 이렇게. 자, 그러면 이쪽의 길이를 내가 모르니까 이거 K라고 써놨니? 그럼 너 K라고 쓰자. 자, 이렇게 K가 이렇게 있는 거고. 고민했지? K 어떻게 찾지? 이거 보시면 되지 않을까, 이거. 자, 피에이 제곱에 더하기 피비 제곱에 이십이니까 야, 이거랑 이거거든요. 각각의 길이가. 그럼 이건 직각이었기 때문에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피에이비의 제곱과 피에이 제곱이 나오겠지. 피에이 제곱은 일 제곱 더하기 K제곱. 피비 제곱은 얘가 요놈의 제곱에다 요놈의 제곱 더하면 나오잖아. 그쵸? 대각선의 길이. 그래서 구 더하기 K제곱. 그게 얼마 나온다? 이십. 그러면 이 케이 제곱이 십이니까 이 케이 제곱 십이니까 K제곱 얼마 나온다? 오가 만들어집니다. 구하는 게 K의 제곱값이었거든. 그래서 그냥 오 쓰면 되고, 우리가 원하는 M 더하기 K제곱의 값은 요거랑 K제곱값 오를 더해주니까 정답 칠이 나오는 거지. 이렇게 풀었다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미안한데 너네들한테는 내가 실은 문제 거의 풀 때 이 접근까지는 내가 얘기를 잘 안 했었거든. 그냥 물론 삼 점짜리 그냥 문제 풀 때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 라고 얘기했지만 너네가 이거를 활용할 수는 없었을 것 같아. 이 생각을 어떻게 하니, 그치? 근데 이거 나는 두 가지 조건들을 보시고 이런 생각도 했는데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판단하는 것도 중요했을 것 같아. 플러스로 판단했으면 의미 없었고 마이너스로 판단하는 게 의미가 있었던 놈이었다. 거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많이 힘들, 힘들었을 것 같아. 너무 어려웠다. 자, 물론 노가다 풀이도 있잖아. 반드시 보세요. 알겠죠? 너네 답안지 본 거에. 어, 그렇게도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나중에 수능 시험장 갔을 때는 뭐라도 해야지, 그치? 어, 그쵸? 어. 자, 고생도 하셨고. 음.